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포스코 DX가 이번 주 그래도 제가 전망했던 대로 무난하게 뭘 뚫어냈다? 21선을 뚫어내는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주 화요일, 수요일 그리고 계속 이렇게 똑같이 강조드리는 게 이번 주 관전 포인트 뭐다? 21선을 뚫어내는 거는 사실 기정사실입니다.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은요, 그동안 저희를 괴롭히던 하락 추세는 끝났습니다. 4월 19일로 끝났고 지금 추세가 이미 바뀌었죠. 분위기가 바뀌었다는 것 정도는 여러분들도 이제 피부로 느끼실 거고, 분위기가 바뀌었는데 다만 중요한 거는 일단 저희가 올라가려면은요, 바로 눈에 보이는 요 21선 일단 기술적으로 뚫어야지 저희가 어디를 갈 수 있다? 당장에 5만원까지 올라가는 길을 확보할 수 있는 겁니다. 일단 우리가 확실하게 21선을 이렇게 집 밟았죠. 밟고 딱 우뚝 서버렸기 때문에 이제 5만원까지 반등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요 자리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바닥을 잡았기 때문에 하락 추세를 끝냈기 때문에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어디까지? 21선 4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거라면은 이제 21선 마저 뚫어냈기 때문에 다시 5만원 있는 데까지. 이 5만원이라는 게 기술적으로 되게 중요한 의미를 가졌거든요. 왜? 우리 3월 달에 여기 내려올 때 생각해 보십시오. 딱 5만원 기점으로 5만원 깨지니까 투매, 투매, 투매가 나왔던 그런 자리. 기술적으로 그리고 우리 투자 심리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쳤던 그런 자리이면서 61선도 걸려있고 바로 위에 121선도 걸려있죠. 기술적으로도 그리고 투자 심리적으로도 아주 중요한 자리가 5만원이기 때문에 저희가 5만원까지 반등할 길이 열렸다는 거. 그러면은 제가 앞으로 그래서 주가 어떻게 된다고 여기 이번 주에 22선 뚫어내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횡보 추세, 사실 요거 이미 상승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상승 추세가 뭡니까? 하락 추세와 상승 추세의 가장 큰 차이점, 하락 추세는 저점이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상승 추세는 저점이 올라간다. 저점이 올라갔지 않습니까? 저점도 올라가고 고점도 이제 올라가면은 이게 뭡니까? 이게 상승 추세입니다. 근데 이 고점이 어디까지 올라간다? 5만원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상승 추세, 이 작은 파동이 띠용 이렇게 커졌다가 더 커졌다가 더 커졌다가 이런 식으로 가게 된다는 겁니다. 뭐든지 처음에는 작고 미약하지만은요, 처음에 이제 막 변곡이 시작되는 요 자리에서는 너무나도 작고 미약한 새싹이지만은 일단 자라나기 시작하면은, 일단 거름을 받고 불쏘시개 넣어가지고 자라나기 시작하면은 순식간에 어디까지 5만원, 6만원 사이는 순식간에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자, 그래서 뭐 이번 주에 봤자 오늘하고 내일밖에 안 남았지만은요, 이번 주에 포스코 DX가 해줘야 되는 거. 물론 당장 뭐 내일이라도 팍 이렇게 올라가주면은 베스트긴 합니다만 그건 솔직히 요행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팍 급등이 나오려면은 이게 뭐가 나와줘야 되냐면은 명분이 있어야 됩니다. 호재거리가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지난번 12월에 올라갈 때도 그랬고, 뭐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그 전에 우리 포스코 DX가 항상 올라갈 때도 어쨌든 이 번개탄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여기서 그러니까 밑에다가 잔뜩 깔아놨어요. 불 붙일 거 잔뜩 깔아놨는데 이 불이 활활 타오르게 하려면은 연탄에다가 그냥 생 불 붙이면 잘 안 타지 않습니까? 번개탄으로 불을 화끈하게 달고 놔야지 이게 확 불이 붙거든요. 여기서 매집해가지고 차트 뒤도놓고 불 붙여가지고 확 올려버리고, 여기서 불 붙여서 확 올려버리고, 이게 불 붙이는 이런 착화제, 번개탄이 필요한 그런 시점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뭐 포스코 DX가 뭐 오늘 아침에도 뭐 뉴스가 나오기는 했는데, 뭐 저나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그런 뉴스는 아니에요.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검색해서 한번 보시고요. 뭐 포스코 DX 직원분들 입장에서는 뭐 좋은 뉴스긴 한데, 저는 직원이 아니고 투자자이기 때문에 뭐 제가 뭐 눈여겨볼 내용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포스코 DX 뭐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뭐 죄송하지만은, 그래서 다음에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명분이, 그 호재가 만약에 이게 나오게 된다면 뭐가 나온다고요? 수주 실적 호재가 아마 나올 거고, 그리고 인수합병 호재가 나올 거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드리고 있죠. 만약에 수주 실적이 나온다 그러면은 물론 포스코 그룹 내부에서의 뭐 실적도 괜찮은데 이것보다는 외부에서의 실적이 나와줘야 된다. 외부에서의 실적이 나와줘야지 뭐가 증명이 된다? 지금까지 포스코 DX의 성장세를 이끌어온 원동력이 무엇이다? 포스코 그룹 내부에서의 실적이었다. 가가지고 그냥 철강 공장 smart factory DX로 바꿔놓고, 2차전지 공장 가가지고 DX로 바꿔놓고, 뭐 물류센터 가가지고 DX로 바꿔놓고, 문제는 지금까지 대부분의 수주 실적이 포스코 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이었다. 애초에 뭐 존재 목적 자체가 포스코 그룹 내부에서의 디지털 전환 사업을 하려고 포스코 DX가 뭐 존재 의미가 거기긴 했는데, 문제는 이제 성장을 했잖아요. 여기서 더 성장하려면은 포스코 그룹 내부의 실적 가지고는 이제 부족하다. 지금 영업이익이 2배씩 올라가고 있잖아요. 여기서 2배, 4배, 8배를 더 가려면은 뭐가 필요하다? 이 외부 수주 실적이 필요한 거예요. 삼성이 됐건 두산이 됐건 한화가 됐건 다른 저기 뭐냐 대기업들 공장 가가지고 거기 공장 뜯어 고쳐주고 외부 수주 실적을 받아주면, 아, 이제 포스코 그룹 안에 같이 포스코에 국한된 DX가 아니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전반적인 DX 사업의 선도자구나, 그런 메시지를, 그런 인식을, 그런 기대감을 심어주게 되는 계기가 이제 외부 수주 실적이 될 건데, 그게 정확히 언제 나올지는 저도 모릅니다. 예, 저는 모르는 건 모른다고 확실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은 그게 조만간 나올 거라는 건 알 수가 있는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뭐 인수합병 얘기도 그렇고, 이거는 장인화 회장님께서 지난번 4월 달에 공언을 하신 부분이에요. 조만간 인수합병 하나 잡아와가지고 신사업 부문에다가 몰아주겠다. 근데 상식적으로 포스코 DX가 제철 사업이 아무리 제철이랑 2차 전지가 주력이라지만은 제철소랑 2차 전지 공장은 인수합병 해가지고 넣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왜? 이미 뭐 다 가지고 있는데. 그리고 뭐 저기 뭐 어중간한 뭐 중소 제철소나 중소 2차 전지 기업 사가지고 뭐 퓨처엠이나 포항 제철에다가 뭐 편입시킨다 한들 뭐 그게 대단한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지만은 AI랑 로봇 산업이라면 어떻습니까? 신사업이라는 취지에도 맞을 뿐더러 적당히 중소형 기술 가지고 있는 애 하나 데려와가지고 포스코 DX에 넣어주면은 굉장한 발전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그런 인수합병이나 수주 호재가 터지면은 이 분위기가 어떤 게 바뀌냐면은 제가 말씀드린 그런 뭐 예를 들어서 뭐 앞으로 뭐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도 증폭이 되지만은 과거에 이제 작년에 포스코 DX 10배 올라갔을 때도 보면은 이게 여러분들 급등을 하려면은 고평가 구간으로 급등을 하려면은 이게 테마를 어느 정도 타야 됩니다. 근데 포스코 DX가 지금 일단 포스코 테마는 타고 있어요. 뭐 이거는 계열사니까 당연히 타고 있는 건데 지금 포스코 DX가 무기 끼를 가지고 있는 게 AI랑 로봇 끼를 가지고 있죠. 왜? 요거 기술을 가지고 있고 요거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물류 로봇 만들고 있고 AI smart factory 만들려면 AI 기술이 있어야 돼요. 왜? 이게 두 개가 다 있어야지 무인화 자동화 공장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문제는 뭐냐? 그러니까 지금 이 주가가 왜 고평가로 못 올라가고 있냐? 이 AI랑 로봇 테마가 부각이 돼야 되는데 요걸로 엮여서 테마 시세를 받아야 되는데 엮이려면은 명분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포스코 DX 좋은 기업인 거 다 알죠. 다 아는데 이 사람들이 지금 왜 망설이고 있어요? 그거 알면은 사지 왜 안 사고 있어요? 뭐 일단은 차트가 아직 디뎌내는 중이고 물론 차트는 이제 많이 좋아지긴 했습니다만은 명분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AI 하는 건 알겠는데 그래서 너가 근데 왜 AI 테마주인데 나는 그 사람들의 의무를 충족시킬 만한 예를 들어서 뭐 AI 기업을 아예 그냥 뭐 사와가지고 유명한 AI 기업을 합병을 시켜버려. 아니면 뭐 하다못해 뭐 자율주행 뭐 이쪽 테마로 엮이기 위해서 자율주행 뭐 라이다 기업을 사와가지고 합병을 해버린다. 그러면은 시장의 이목을 끌고 시장의 이목을 끌면은 인정을 받고 검증을 받게 됩니다. 테마성은 그렇게 뛰는 거예요. 정치 테마주도 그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게 실제로 뭐 한동훈 씨랑 뭐 연관이 있는지 뭐 저기 이재명 씨랑 연관이 있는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테마주는 그게 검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인정을 받는 게 중요한 겁니다. 아, 예를 들어서 뭐 이전에 지나가 뭐 문재인 전 대통령 관련주 뭐 딱 이명박 전 대통령 관련주 딱 그래 뭐 친인척이 있으니까 뭐 사외이사 뭐 측근이 거기 들어가 있으니까 명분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명분만 충족이 되면은 테마주는 그때 완성이 됩니다. 아니 지금 포스코 DX 같이 이렇게 크고 우량한 대형주 앞에 두고 무슨 지금 테마주 같은 소리를 하냐라는 마음이 드실 건데, 여러분들 그런 테마로 엮였기 때문에 포스코 DX가 10배를 갈 수가 있었던 거예요. 작년에 포스코 홀딩스도 많이 올랐죠. 하지만 포스코 홀딩스는 10배 못 갔잖아요. 포스코 DX는 10배를 올랐습니다. 왜? 물론 중간에 세력들이 이렇게 펌핑을 넣어주긴 했죠. 어쨌든 근데 명분이 뭐였으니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런 명분이 있었으니까. 그런 명분이 앞으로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야지 포스코 DX가 올해 10만원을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잠정적으로 7월달까지의 목표가는 9만원 잡고 있습니다. 제가 7월달까지 목표가는 9만원을 잡고 있는데, 만약에 하반기까지 본다 그러면은 12만원에서 15만원 사이 정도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걸로 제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포스코 그룹주들 보면은요, 지금 우리 포스코 DX 차트 나오는 것처럼 자리만 일단 딱 잡아놓는 느낌이거든요. 퓨처엠도 그렇고 홀딩스도 그렇고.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금방 올라갑니다. 작년에 23년도에 포스코 매매 해보신 분들은 아마 무슨 느낌인지 아실 겁니다. 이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거는요, 상승 추세의 새싹이자 떡잎입니다. 이제 이파리 하나 나온 거예요. 아직 줄기는 제대로 자라나지도 않았습니다. 이게 제대로 자라나기 시작하면은 쑥 쑥쑥 자랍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준으로 9만원 하면은 두 배를 넘게 더 올라가야 되잖아요. 아니 두 배를 넘게 어떻게 올라가냐. 포스코 DX는 한 번 가기 시작하면은 두 배 정도는 뭐 50%, 뭐 60%, 30% 뭐 이 정도는 그냥 올라갑니다. 여기서 이만큼 이거 얼마 올라간 겁니까? 자, 6,000원짜리가 19,000원까지 3배 올라가는데 한 달 걸렸습니다. 자, 이 자리는 1년 전이죠. 4월, 5월, 6월 내내 하락하다가 하락이 멈추고 나서 이때 얼마였다? 이때 10,000원 언저리 했거든요. 그죠? 11,000원이네요. 이때 11,000원 하던 주가가 7월 말 되니까 얼마? 4배를 갔습니다. 혹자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아니 포스코 DX가 바닥에서 10,000원 할 때나 지금 40,000원 할 때나 비교하면 어떡하나, 시가총액이 다른데. 자, 그러면은 작년 8월 기준이라면 어떻습니까? 이때 30,000원 했거든요. 30,000원 하던 게 8월 17일 날에 30,000원 언저리 하던 게 한 달 만에 얼마? 60,000원, 두 배를 갔습니다. 여러분들. 이때 60,000원 했다는 거는 지금보다 이때가 더 비쌌잖아요. 그죠? 그리고 12월 달에 이 자리에서는 지금보다 한참 높죠? 50,000원 언저리 하던 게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사이에 얼마? 거의 80,000원까지 올라갔다. 지금보다 더 비싼 가격에서도 이렇게 폭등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지금 가격 여러분들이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근거 아마 뭐 PER이나 뭐 PBR 뭐 이런 걸로 아마 따지실 건데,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지난번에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도 온전히 기업 가치대로만 올라갔던 게 아니에요. 이미 전례가 있었어요.
온전히 기업 가치대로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주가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흔히 기업 가치 분석하시는 분들 말이 다 맞아요. 다 맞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기업 가치가 올라가면은 주가가 거기에 수렴하는 거는 맞는데요. 주가가 일자로 수렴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파동을 치면서 수렴을 한단 말이에요. 주가가 기업 가치가 우상향하면은 주가도 우상향 파동을 그리면서 가는데 문제는 이게 쌀 때가 있고 비쌀 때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저평가 받을 때도 있는 거고 고평가 받을 구간도 있는 겁니다. 저희 포스코디에서 저평가 받는 구간 어디였습니까? 얘가 뭐 처음부터 지금 뭐 5만원, 8만원 했습니까? 아니죠. 만원 밑에서 뭐 5천원 하던 시절이 더 많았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지금은요, 이 4만원이라는 가격은 이 적정 가치, 이 부근에 있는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더 안 빠지는 거예요. 이번 1분기 실적으로 확인된 게 한 가지 있잖아요. 포스코DX 작년보다도 더 성장하고 있다. 실적 더 잘 나오고 있다. 서프라이즈 대박 실적이 안 나왔을 뿐이지 성장세 유지되고 있다. 만약에 올해에도 2배 성장을 한다. 올해에도 영업이익 2배 성장해서 2천억이 나온다. 그러면 내년에 뭐 3천억, 4천억이 나온다. 그죠? 여러분들 이 기업 가치는 항상 최소 2개년, 많게는 3개년치의 실적, 미래 가치 실적을 선반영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4만 원이라는 이 시가총액이 저는 비싸다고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 하지만 지금 문제는 말입니다. 지금이 뭐 적정 가치라고 해도 뭐 이거에 대해서는 이견이 갈릴 수 있겠지만은 지금 구간이 고평가라는 구간에는 아마 이견이 많이 갈리실 거예요. 어쨌든 지금 저희가 비싸게 주가를 수익을 보려면은 고평가 구간으로 올라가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게 온전히 기업 가치만 가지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여기서 고평가 구간으로 올라가려면은 나쁜 말로 얘기하면은 거품이 끼려면은 뭐가 필요하다? 명분이 필요하다는. 그 명분이 뭐다? AI랑 로봇. 이 테마에 저희가 포스코 DX가 편입이 돼야지, 그거를 테마성을 시장에서 인정을 받아야지 거품이 본격적으로 끼기 시작할 것이다. 그리고 그 기저에는 뭐가 깔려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이제 수주 실적을 비롯한 우리 포스코 DX의 안정적인 성장세가 밑에 기저로 쫙 깔려있는 거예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차트 밑에 기저에 지금 여러분들이 주목하고 계시는 그 기업 가치가 기저에 깔려 있는 겁니다. 다만 이제 기폭제가 필요할 뿐입니다. 그 기폭제가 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지금 말입니다. 항상 포스코 DX의 지난 역사를 되돌아보면은 이렇게 뉴스가 나와가지고 폭등 폭등 폭등하기 전에는 공통적인 일이 발생했다는 겁니다. 세력들이 먼저 들어와가지고 이미 매집을 다 끝내놨다. 이미 매집을 다 끝내놓고 올라갔다. 매집을 해놓고 올라갔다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세력들 팔고 있습니까? 사고 있습니까? 노란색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뭐다? 세력들이 매집 사고 있다. 그죠? 그걸 의미하는 것입니다. 세력들이 지금 열심히 사 모아놓고 그대로 들고 있다. 이 세력들의 평균 단가 제가 한 5만원 언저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랑 되게 비슷하고요.
그러면은 저희도 세력도 지금 뭐 하고 있다? 손실 보고 있다. 얘네들이 바보도 아니고 이거 손실을 보면서 이거 왜 두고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아무리 세력이라고 해도 매일 수익 보는 건 아니에요. 다만 제가 이거 하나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지금 여러분 계좌에 찍혀있는 예상 손익률은요, 예상입니다. 오늘 팔았을 때 얘기고요. 이거는 팔아야지 실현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계좌에 통장에 찍혀야지 진짜가 되는 겁니다. 저는 투자자의 마인드는 그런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세력들도 항상 매 순간 수익 본 건 아니에요. 얘네들이 이때 4월, 5월, 6월 세 달 동안 떨어지는 이 와중에도 들고 있었어요. 얘네들 그러면 6월 달까지는 손실 봤다는 겁니다. 이거 감수하면서 들고 있었죠. 왜? 이만큼 오를 건데 이거를 왜 팝니까? 세력들과 저희의 차이점이 뭔지 아십니까? 세력들은요, 자기들이 원하면은 매집해가지고 이거를 펌핑해가지고 올릴 뭐가 있다? 시장 영향력이 있습니다. 이런 힘이 있는 애들이에요. 이렇게 힘 있는 애들, 우리보다 정보를 미리 입수할 수 있는 애들, 올라가기 전에 터지기 전에 이런 호재를 미리 알고서 누군가가 확실히 들어가서 매집을 했다는 정황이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 세력이 지금 똑같이 들어와가지고 잠자코 이렇게 있다는 거. 그러면은 세력도 가만히 있는데 저희가 먼저 지금 망둥이 띠을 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세력들이 어쨌든 주가를 이렇게 예쁘게 잘 디뎌놓고 있으니 저희는 얘네들이 차려놓은 밥상 보면서 올라가는 거 같이 지켜보시면 됩니다. 뭐 일단은 저희는 매집을 이미 다 세력들이랑 같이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 거고요. 다만 제가 지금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거는 특히 위에서 7만원대, 6만원대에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 이거 이제 올라가면 5만원, 6만원까지는 순식간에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올라가서 잡으시면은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잡아야지 의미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요, 지금 예를 들어서 뭐 평단가가 6만원이십니다. 그러면은 지금 4만원 할 때 이 자리에서 물을 타가지고 평단을 깎아야지. 그래야 나중에 6만원 올라갈 때 남들 본전가 마감할 때 저랑 여러분들이 수익 마감하는 거예요. 평단가 깎은 만큼 수익 보는 거지 않습니까? 그게 바닥일 때 지금 사야 의미가 있지, 6만원 다 올라가고 나서 6만원에서 사봐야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래서 지금 위에서 손실 보고 계신 분들께 용기 한번 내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혼자서 잡기 어렵다면 저한테 연락 한 번만 주십시오. 위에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010-6541-5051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잡아야 되는 타점 얼마에서 얼마 이하에서 잡으시라고 전략까지 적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요거 필요하신 분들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십시오.
자, 그럼 얘기 나온 김에 세력들이 어떤 방식으로 매매하는지 이 얘기 좀 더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요거를 아셔야지 지금 구간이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와닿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 세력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냐면요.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6541-5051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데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임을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